차트보이티비의 주말 여덟 번째 영상은 POSCO홀딩스 단독 영상입니다. 어, 전 어제 제가 맥주를 조금 마셔서 목소리가 이상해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그냥 감기를 걸린 거더라고요. 네. 아유, 이 쓸모없는 몸뚱아리. 그래서 오늘 영상들은 좀 듣기 불편하시더라도 그러려니 하셔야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POSCO홀딩스는 차트보이고, 제가 보니까 음, 회원분들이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진행 상황이 어머 당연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 채널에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포스코홀딩스가 뭐 한 달 가까이 하락하니까 음, 잘 받아들일 수가 없나 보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채널은 어떤 채널이에요? 응? 아, 독재 채널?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래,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라서 어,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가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 장이 끝나고 굉장히 안 좋은 공시가 떠서 그 다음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됐어요. 그러면 그거는 제가 뭐라 그래요? 아, 이거는 장 끝나고 불가항력적인 천재지변에 가까운 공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우린. 그럼 그것조차도 모두가 차트에 녹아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채널은 상승과 하락의 원인이나 그 근본 이유를 차트 안에서 해석하고 찾으려고 하지 자꾸 외부적인 요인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조차 전부 차트에 녹아있다고 생각하는 거니까요. 그게 차트 매매를 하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죠. 그렇지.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왜 하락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들이 사서? 어. 자, 그럼 잘 보세요. 잠시만요. 그 일단 채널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으면은 교육 영상을 먼저 한번 쭉 보세요. 어, 차트보이 티비에도 홈에 들어오시면 그 기본적인 교육 영상을 지금 올려놓은 폴더가 따로 있어요. 차트 교육 폴더라고 따로 있는데 뭐 지금 채널을 리뉴얼한 상태라서 충분하지 않죠. 그러면 따블맨티비 채널 홈에 들어가시면 교육 영상들만 모아놓은 폴더가, 교육 영상 폴더가 따로 있어요. 그거 쭉 보시되 일단 이번 영상에 해당되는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런데 그건 그래, 우리 차트보이 티비에 있어요. POSCO홀딩스 매수 타점은 언제 잡은 거예요? 올 봄에 이미 잡아놓은 거예요. 모르세요? 그럼 자 보세요. 어, 이건 포스코홀딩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하거나 해석하는 게 아니라 모든 대형주가 똑같아요. 자, 어떤 대형주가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하면 뭐로? 월봉으로. 월봉으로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하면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얘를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닥에서 월봉으로 빵, 빵, 빵 이렇게 나오면 일단 기본적으로 가상으로 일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조정을 이렇게 받았다가 다시 상승하면 어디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이 빵, 빵, 빵 고점을 넘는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이게 기본 원칙이에요. 적어 놓으세요, 노트에다가. 그 교육 영상 링크도 제가 넣어 드릴 테니까 음, 빵, 빵, 빵이 나오면 조정받고 다시 가면 여기 빵, 빵, 빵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한다. 그런데 두 번째는, 이게 첫 번째고 또 그 다음 두 번째는 월봉, 월봉 이십 선, 이동평균선 월봉 이십 선 밑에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저항대는 어디예요? 월봉 이십 선이에요. 그래. 아니 이게 말로 하면 헷갈려도 보시면 금방 알아요. 자, 포스코홀딩스를 보면 월봉으로 볼게요. 길게. 얘는 칠십육만 사천 원에서 얼마까지 떨어진 거예요? 반토막 이상 이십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런데 올 일월, 이월, 삼월에 걸쳐서 월봉으로 바닥에서 빵, 빵, 빵이 나왔어요. 그러면 얘는 이 빵빵빵의 고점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기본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 빵, 빵, 빵의 고점을 넘을 때 사게 되면 뭐가 가장 큰 문제예요? 월봉 이십 선이 가장 큰 저항대예요. 그래서 이 월봉 이십 선을 넘는지 안 넘는지 그걸 미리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항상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비슷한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월봉 이십 선으로 치면 빵빵빵은 아니었지만 우리가 작년 십일월 달, 시월 달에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우와 이제 진짜 가나보다. 아니 아니 월봉 이십 선을 제대로 못 넘으면 얘는 쌍바닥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이게 월봉 이십 선이에요. 최근에 비슷한 모양이 뭐 있었어요? 우리가 월봉 빵빵빵 포스코홀딩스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이 매수 타점으로 매수한 종목들이 수도 없이 많죠. 뭐 덕산 네오룩스도 칠만 육천 원짜리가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월봉으로 빵, 빵, 빵 어떻게 됐어요? 여기 넘을 때 매수한 거예요. 덕산 네오룩스. 여기 넘게 되면 뭐 주력주가 될 수 있는. 음. 그런데 살짝 넘었다가 그 다음 달에 바로 꼬라박았어요. 다시 갔지만. 얘는 그래서 한 달 넘게 물려있다가 지금 수익 중인 거죠. 월봉 이십 선이 원래 이런 거예요. 어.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월봉으로 바닥에서 빵, 빵, 빵. 어라? 얘는 빵빵빵의 고점이 아예 애시당초 월봉 이십 선을 뚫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월봉 바닥 빵빵빵이라 할지라도 그 고점이 월봉 이십 선 한참 위에 있으면 훨씬 더 안정적인 거죠.
그렇지? 네. 또 뭐 있었어요? 어, 대덕전자도 월봉 빵 빵 빵 여기 넘을 때 산 거예요. 그런데 얘도 거기를 넘게 되면 얘는 저절로 자연스럽게 월봉 이십 선을 그냥 돌파한 상태에서 여기를 넘어버리니까 훨씬 안정적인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쫄리는 거 아니에요. 뭐에? 피에스케이에. 어? 넘었네, 피에스케이. 어, 넘었구나. 금요일날. 이거, 이거 샀어요? 음, 피에스케이도 우리가 거의 한 석 달 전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월봉으로 빵, 빵, 빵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이거 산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피에스케이는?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음, 하나마이크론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 그래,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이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 월봉으로 빵빵빵 여기 넘을 때 사고 싶은데 어라, 얘는 여기 넘을 때 사도 월봉 이십 선 밑에 있네. 과연 이 월봉 이십 선을 넘을까 말까, 그게 애매모호하니까 이걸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고 있는 거지. 몰라요? 그래, 영상을 안 보면 아무것도 몰라. 진짜 네, 개돼지처럼 매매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에 지금 하락하는 이유는, 아, 이거 말고도 얼마나 많아요. 빵빵빵은. 에스엠. 에스엠도 바닥에서 빵빵빵 여기 고점. 그래서 우리가 그때도 에스엠이 월봉상 이십 선을 제대로 넘을지 안 넘을지가 그래 핵심이었지. 응? 솔트룩스? 솔트룩스도 월봉으로 바닥에서 빵빵빵. 얘는 빵빵빵 넘게 되면 그 자리가 애당초 월봉 이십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거예요. 차라리 훨씬 나은 거지. 그런데 방금 봤듯이, 아, 근데 말하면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지금? 응? 자, 포스코홀딩스는 월봉 이십 선을 제대로 못 넘고 무너진 거예요. 이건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면은 그거는 감안하고 알고 있는 거예요. 어? 차트보이, 난 그거 몰랐는데? 아, 이건 네가 모르는 거예요. 너만. 다 알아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월봉 이십 선을 차트에 깔아놓고 보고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걸 어떤 데코레이션처럼 차트 멋있게 보이려고 깔아놓는 게 아니라 월봉 이동평균선 이십 선을 깔아놓는 자체가, 얘들아, 월봉 이십 선 밑에 있는 종목이 올라올 때 가장 강력한 저항대는 월봉 이십 선이야. 네가 돌파 매매를 하더라도 월봉 이십 선 밑에 있다면 월봉 이십 선을 못 넘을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거라. 그 얘기예요. 얘가 선으로 이렇게 그어져 있어도. 그렇잖아. 네. 바닥에서부터 기울기가 사십오 도인 직선을 그려봐. 그럼 어떻게 그려요? 각도기를 가져온다고? 에이씨. 그래. 이게 그거잖아요. 이게 각도가 사십오 도인, 음, 바닥에서 올라오는 직선이다.
그치? 그래. 아이, 다들 네? 겉으로만 똑똑한 척 하지 말고, 음, 이게 그 얘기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매달 매달 해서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하락하고 있는 이유를 자꾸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월봉 이십선 저항대를 맞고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그걸 그 당시에도 알았다. 왜? 적어 놓으세요, 노트에. 항상 이렇게 대형주가 메인 매수 타점 여기를 넘을 때는 최소한 어떻게 넘어야 돼요? 일봉으로 빵, 빵, 빵 이렇게 넘어야 돼요. 중간에 빵, 뿡, 빵 이렇게 넘은 아이들은 조정을 피할 수 없어요. 어? 차트보이, 난 그거 몰랐는데? 아이, 그 교육 영상에 사 년 내내 했던 얘기예요. 얘는 칠월 이십삼일 날 넘었다 하더라도 우리 모두는 얘가 제대로 어, 우당탕탕 못 가고 조정받고 그 다음에 갈 줄을 우리는 다 알고 있었어요. 누가 몰라요? 아니, 사 년 내내 영상에서 얘기하고 교육 영상에도 있고 거의 일 년에 한 번씩 이 얘기를 교육 영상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음, 그걸 몰랐다면은 본인이 간과한 거지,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거는 그냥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있는 것뿐이에요. 왜냐면 앞에 있는 언덕을 빵빵빵으로 못 넘고 빵빵뿡 혹은 빵뿡빵 이렇게 넘게 되면 조정을 피할 수 없어요. 그렇지. 그래. 이건 모든 종목에 똑같아요. 포스코홀딩스니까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회원분들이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하락하고 있는 거를 아이 뭐 그래, 원래 이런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아니 왜 하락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 차트보이는 답답하다. 음, 그렇죠? 어, 잘 봐보세요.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도 넣어드릴 테니까 관련 교육 영상도 꼭 보시길 바랍니다. 뭘 잘 모르면 매매를 조금 중지하고 그래, 교육 영상을 한번 쭉 보세요. 아셨죠? 네, 제가 관련 교육 영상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 음. 또 이어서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